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젤라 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고 계시죠? 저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댓글 이벤트를 걸었는데요. 이 댓글 이벤트 너무 참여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11명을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각각 내용들이 다 있고요. 물론 제가 혼자 뽑은 게 아니라 저희 회사에서 함께 뽑았습니다. 다 이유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혼자 하기 좀 힘들잖아요. 처음인데. 그래서 오늘 그 유명한 뮤배 뮤지컬 배우 이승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 어서오세요. 저번에 제가 백박스를 만들러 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백박스를 제가 포장만 했지만 정말 힘들었거든요.
백박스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백박스를 다른데 사실은 선물할 때가 있어가지고 했고요. 그 박스에서 드리는 게 아니라 따로 새해 이벤트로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리려고 이벤트를 걸었어요.
아, 음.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전부 다 드리고 싶었다라는 말씀, 그리고 앞으로도 또 이런 이벤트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기대들 해주시고 그때그때마다 재밌는 이벤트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유일무이한 집시 바이올리니스트 콘님이 댓글 좋아요 수가 제일 많이 달렸어요.
아, 그렇죠. 팬 많죠.
콘님이 당첨 축하드립니다.
당첨!
좋아요 수가 많이 있으신 분이 한 명 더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정확하게 누구신지 몰라서 소개를 못 해드리겠네.
축하드려요. 음.
아카페라님 너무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와, 아카페라님 네, 축하드립니다.
우! 아카페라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맨 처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요.
처음 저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아, 그래요?
룸골 샤자라님이 1등으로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했는데 저희 매니저라서 솔직히 제가 잘 챙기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분이 다른 분께 양보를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와, 그게 누구예요? 양보가.
양보했던 사람은 누구냐면요, 이경탁! 그 다음에 댓글, 두 번째 댓글
짜잔.
솔직히 기억이 안 나서요. 그분은 무작위 추첨해서 걸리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3등이요 라고 적어주신 문화채움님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겠죠. 아, 문화채움.
당첨. 그 다음에 가장 긴 댓글을 또 안 드릴 수 없잖아요.
아, 그럼요. 긴 댓글을 쓰는 게 그만큼 시간을 또 들였다는 얘기니까.
그쵸. 정성을 들였고 또 그냥 쓰지 않았어요.
그죠? 그렇죠.
칭찬과 사랑스러운 말들을 줄줄줄줄 엄청 일기 쓰듯이 그렇게 잘 달아주셔서 저도 어디 가서 그렇게 댓글 남기는 거 쉽지 않다라는 거 알거든요. 얼마나 이거에 같이 이렇게 참여하고 힘내라고 응원하고 싶으셨으면 해가지고 그분들도 안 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긴 댓글을 두 분 추첨했습니다. 로또 1등 당첨자이십니다.
우와! <laughs> 그걸 당첨이.
<laughs>
내 꿈인데 그거는.
혹시 로또 1등 당첨자 아이디예요?
그건 내 꿈이에요. 아니에요. 근데 제 꿈이에요.
아, 대박이다.
로또 1등 당첨되는 게 저희 꿈입니다.
그죠? 이분이 솔직히 제일 길게 댓글을 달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 댓글 너무 잘 읽었습니다.
아, 네, 너무 잘 읽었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김지은!
김지은 씨.
네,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저는 솔직히 그분이 한 줄 모자란 로또 1등 당첨자보다 한 줄 모자란 <laughs> 댓글을 정성스럽게 달아주셨어요.
누구?
이분도 소프라노.
소프라노.
네. 자, 무작위 추첨이 그 다음에 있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저희 회사에서 무작위 추첨을 해서 두 분을 뽑았는데 정말 이분들이야말로 찐 로또죠.
무작위 추첨. 찐 로또. 아, 그렇죠.
왜냐면 이유 없어.
그렇죠.
이유 없이 무작위로 두 명.
2명.
네, 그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자, 당첨되신 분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Birthlight님과 이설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Birth Right랑 이설님 두 분 축하드립니다.
네.
무작위로. 와우. 그 다음에 이제 칭찬왕을 뽑았습니다. 많이 해주셔가지고 쉽지 않았는데 이유가 좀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첫 번째는 누룽지 너무 맛있다고 live commerce를 같이 하자고 합니다. Live commerce 아시죠?
라이브 commerce.
요즘 핫해 핫해 완전 핫하잖아요.
좋아요. 핫해 핫해. 그럼요.
그래서 최우혁 님을 당첨 축하드립니다.
<laughs> 당첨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직접 거기 가서 카페를 마시겠다고 한 분이 있었어요. 카페도 예쁘다고 칭찬도 해주셨고 먹겠다고 하신 분을 안 뽑을 수가 없잖아요. CHI 치님 축하드립니다.
치님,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완전 똑같아요. 완전.
완전.
네, 근데 그 이름이 많지 않아요. 제 주변에 딱 두 분 있는데 그래서 이름 똑같아가지고 네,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왜냐면 저를 위해서 막내 매니저가 많이 애를 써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 이런 재미가 있어야죠.
아우, 운이 좋네요.
네네네. 그리고 조태진 성악가님이십니다. 네, 엄청나게 예쁜 목소리의 소유자시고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엄청나게 좋은 인품을 가지신 성악가 테너 조태진 님이 네,
미성이죠? 그렇죠? 맞아요. 이 성악가분은 웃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너무 좋죠.
맞아요. 예.
예, 너무 좋으신 분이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해드리자면 여러분께 어느 선물이 갈지 몰라요.
네.
세 가지 중에 현미 누룽지, 찹쌀 누룽지, 피시 콜라겐 어포. 댓글 달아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안젤라강
저는 뮤지컬 배우 이승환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